경기 용인특례시는 지난 11월 27에서 28일 내린 폭설로 피해 입은 시민들을 신속하게 지원하기 위해 재난지원금 54억 7,800만 원을 선지급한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이번 결정은 갑작스러운 폭설로 어려움에 놓인 농가들이 일상으로 신속하게 복귀해 피해 상황을 최대한 빨리 수습하고 정부로부터 재난지원금이 집행되기까지 상당한 시일이 소요될 수 있어 내린 조치라고 시는 설명했습니다. 이에 따라 시는 지난 13일 기준으로 사유시설 피해 규모가 확정된 건에 대해 재난지원금을 선지급합니다. 시는 이번 폭설 피해 규모를 고려해 사유시설 피해 접수 종료일을 규정된 날보다 5일 연장해 13일까지 접수받았습니다. 지난 11월 27에서 28일 폭설로 인한 시 전체 피해 규모는 비닐하우스 축사 산림시설 붕괴, 가축폐사, 소상공인 피해 등 총 1,704건, 566억 5,900만 원에 달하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번 선지급되는 재난지원금은 농축산 분야에 33억 5천만 원, 인명주택 소상공인 피해 분야에 21억 원 규모로 26일부터 지급될 예정입니다. 이상일 용인특례시장은 폭설 피해 현장의 목소리를 반영해 재난지원금 선지급을 결정했다며 시는 피해 농가 등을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지원해 하루빨리 일상에 복귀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시는 18일 정부로부터 특별재난지역으로 지정받았으며 재난지원금 지원 대상은 1,694건으로 총 지원 규모는 86억 2,700만 원입니다. 이에 따라 시는 피해 복구 재원 중 50에서 80%를 국가에서 지원받게 됩니다. 피해 농가 등은 국세납부 예외 대상 포함, 지방세 감면, 전기통신 도시가스 요금 감면 등 행정, 재정, 금융, 의료 분야에서 총 30여 종의 간접 지원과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팍스경제TV였습니다.